자, 선생님들, 자, 임종은 필기 파트에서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실기 파트가 아니라 필기 파트에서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나오는 내용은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 여기에 있는 것들 잘 보시면 선생님들 이 두 문제 다 맞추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종 같은 경우 내용이 이천이십오 년 교재랑 작년 교재 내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올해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꼭 이천이십오 년 이 내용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임종 요양 같은 경우 임종 적응 단계가 있어요. 이게 이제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오거든요. 자, 먼저 부정입니다. 부정. 부정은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어 하고 이 말들이 제가 빨간색으로 해놨는데 키워드예요. 나는 믿을 수 없어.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뭐 시한부 인생, 병원, 큰 병원에서 어 이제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라고 했는데 그거를 아, 여기 병원이 진단을 잘못한 거야, 다른 데 가보자. 이것도 역시 부정이에요. 실제로 제 이 말 한 말이 시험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 이거 부정 단계입니다. 그리고 회복될 수 있다고 믿고 싶어하고 자신의 병을 사실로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다. 그 다음 이 부정이 좀 지나고 심리가 분노로 바뀌어요. 다른 병원 갔는데도 똑같이 어, 얼마 못 살아요. 네, 시한부 인생 또 선고를 받죠. 그랬을 때 이제 화를 내요. 분노. 나는 아니야. 왜 하필이면 나야. 이게 중요하죠. 왜 하필이면 나야. 왜 지금이야. 이런 식으로 막 화를 내요. 그리고 불평을 하면서 주위로부터 관심을 끌려고 해요. 주변 사람들에게 막 화도 내고. 이게 분노입니다. 내가 이렇게 착하게 열심히 나는 세상을 잘 살았는데 내가 왜 죽어야 돼? 하면서 어, 화를 내는 거. 그 다음 이 분노가 지나서 이제 타협을 해요. 삶이 얼마간이라도 연장되기를 희망한다. 그래서 어, 이제 보이지 않는 그런 신, 종교 이런 대상에게 우리 아이가 시집 갈 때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이런 표현이 나오면요, 타협의 단계예요. 타협의 단계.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타협을 하는 거 그거 의미가 크게 없죠. 또 특별한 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바뀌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이 우울해져요. 자신이 더 이상 회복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침울해합니다. 그리고 슬퍼해요. 침울, 슬픔, 이거는 우울의 키워드가 되겠죠. 최소한의 행동, 말하기, 먹기, 움직이기 등을 하지 않기도 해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요. 이 시기에 신체적, 정서적 지원을 충분히 제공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요양보호사는 손을 잡아준다던가 이분이 하는 말을 그냥 옆에서 잘 들어준다던가 해야 돼요. 그리고 뭐 지키지 못할 약속을 막 하, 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다음은 수용이에요. 수용. 수용은 임종 전까지 찾아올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흔하다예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이 수용의 단계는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다 하면 맞아 틀려요? 땡이죠. 책에 나와 있잖아요. 그렇지 않는 경우도 흔하대요. 그러니까 우울하다가 삶을 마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때 이 수용의 단계에서 재산관리, 상속 관련 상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들을 보내고 싶어 해요. 그렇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종교적 예식을 준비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수용은요, 책에는 안 나와 있지만 체념한다 이런 말도 나와요. 체념. 체념이라는 표현 나오면은 뭐다? 수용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이 다섯 가지 순서를 고르 이렇게 찾아라. 음, 막 섞어놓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게 첫 번째로 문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두 문제 나온댔죠? 그 다음 임종, 신체, 정신적 변화에 대한 요양보호가 시험에 또 잘 나와요. 사람이 이제 임종에 돼가면서 사람이 죽어가면서 신체적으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정신적으로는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런 것들 증상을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자, 어때요? 싸늘해져요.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돼요? 차가워진다는 소리예요. 피부 색깔도 파랗게, 하얗게 변한다. 하얗게 혹은 파랗게 변해요. 붉은색으로 변한다. 따뜻해진다 하면 땡입니다. 이때 어떻게 하냐? 담요, 이불을 덮어서 따뜻하게 해준다. 이것만 정답이에요. 전기장판이나 보온 전기기구 사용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눈의 초점이 흐려지고 동공이 확대된대요. 자, 동공은 우리 뭐냐면 검은색, 눈을 보시면 검은색 있죠? 그게 풀려버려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응급실 일하다 보면은 환자가 실려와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먼저, 또 저도 가장 먼저 보는 게 눈을 딱 까봐요. 그랬을 때 동공이 풀렸다 하면은 이제 회생 가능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근데 시험에는 동공이 축소된다 이렇게 나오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축소는 안 됩니다. 확대된다, 풀린다, 커진다. 그리고 실금 또는 실변, 네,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자기도 모르게 대변이나 소변이 나와버려요. 이때 침대에 방수포를 깔고, 이때는 뭡니까? 기저귀를 착용한다. 나와 있죠? 기저귀를 착용합니다. 될 수 있으면 기저귀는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 기저귀를 착용해야 되는 순간이 있어요. 이때가 바로 임종이에요. 임종. 임종 때에 깨끗한, 깨끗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저귀를 착용하는 거죠. 그리고 잠자는 시간이 길어져요. 누워있고 눈 감는 시간이 길어진다. 이때 손을 잡은 채 흔들지 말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주는 게 요양보호사 돌봄 방법이고, 숨을 가쁘고 깊게 몰아쉬고 또 가래가 끓다가 점차 숨을 깊고 천천히 쉰다. 이 말은요, 호흡이 불규칙하다. 그리고 가래가 끓는다. 이렇게 나와요. 이때 요양보호사는 대상자 침대를 올려서 상체와 머리를 높여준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가래가 많이 있기 때문에 가습기를 사용해서 가래를 좀 묽게 해줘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밑에 화살표로 돼 있는 것들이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할래 이거죠. 그렇죠? 그리고 임종에서는 이 돌 구르는 가래 끓는 이 소리는요, 정상입니다. 정상. 아시겠죠? 그 다음 신장 기능의 변화. 신장은 어디예요? 콩팥이죠. 그래서 소변량이 현저하게 감소한다. 소변이 안 나와요. 소변줄을 차고 계신 환자들을 보면은 그 주머니에 소변이 없습니다. 그럼 그럼 물들은 어디로 갈까요? 손, 발, 얼굴이 다 부어버려요. 밖으로 나와야 될 물들이 오줌으로 안 나오고 체내에 이제 정체되어 있는 거죠. 부종이 심해집니다. 이게 신장 기능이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되면은 아, 이제 곧 돌아가시겠구나, 임종이 임박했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그리고 불안정하여 같은 동작을 이제 반복해요. 막 계속 손을 흔들다거나, 그렇죠. 그리고 몸을 막 고개를 돌린다, 이렇게 도리도리를 한다거나, 이때는 요양보호사가 이마를 가볍게 문질러 준다, 손을 이렇게 올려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서적으로 고립된다는 생각을 해요. 이분이 이제 곧 돌아가시게 되고 이제 어, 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 정말 어때요? 되게 불안하고 공포스럽죠. 무섭잖아요. 이럴 때는 요양보호사는 평소에 좋아하는 물건이나 사진 등을 머릿맡에 두고요. 가능하면 혼자 두지 않습니다. 어르신이 되게 무서워해요. 그 죽음이라는 그 사후 세계는 누군가 가봤나요? 모르잖아요. 그 미지의 세계예요. 근데 내가 이제 그곳으로 가게 된다라는 생각, 혼자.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때 이제 요양보호사, 보호자가 없을 경우 사람이 한 명이라도 그 옆에 지켜주면서 손을 잡아준다거나, 그리고 대상자의 어떤 하는 말들에 어, 경청을 해준다. 이런 것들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나오는데요. 별표를 쳐놓게요. 이거가 별표 세 개짜리입니다. 음.
세 개는 무조건 나와요. 자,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십구 세 이상 성인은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누가? 본인이 직접 작성해야 한다. 효력이 있어요. 글씨를 쓸 수 없는 상황이라도 녹화나 녹취를 통해 본인의 뜻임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는 대필을 통해 작성이 가능하다라는 게 또 나왔어요. 이게 이번 교재에 또 나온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본인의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나 글씨를 몰라. 어, 그런 어르신들 있어요. 그러면 이제 녹화를 하는 거죠. 동영상을 찍거나 예, 녹음, 녹취를 해서 이 사람 어, 의지가 있다. 그래서 직원이라든가 이런 사람이 대필을 작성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심폐소생술, 이걸 작성, 이걸 작성하게 되면요. 심폐소생술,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인공호흡기, 수혈은 중단돼요. 그러니까 할 수 없다. 당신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썼기 때문에 이제 심정지가 오면은 심폐소생술 안 할게요. 이거를 본인 스스로가 적는 거예요. 왜? 살 수 없어요. 해도, 이걸 해도 살아날 가능성이 없어. 그리고 혈액투석, 항암제 비싸기만 하잖아요. 이미 나는 이제 하루 이틀이면 세상을 끝나는데 이걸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본인만 힘들어요. 삶을 연장하는 게. 그러니까 이걸 쓰는 거죠. 그러나 이걸 썼다고 해서 통증 완화를 위한 의료 행위와 영양분 공급, 밥을 말해요. 그리고 물, 수분, 그리고 산소 단순 공급은 중단할 수 없다. 계속한다. 이 뜻입니다. 선생님, 인공호흡기는 중단인데 산소를 주는 거는 왜 계속해요? 자, 인공호흡기는요, 기도로 관을 넣어서 폐에다가 산소를 불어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빼버리는 순간 몇 분 이내에 사망을 해요. 근데 산소 단소 공급은 콧구멍에다가 그냥 이렇게 산소 바람을 넣어주는 거. 그거는 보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아예 다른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 연명의료정보 처리 시스템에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거 한번 썼다 그래서 끝이 아니라 철회나 취소, 그리고 내용을 변경할 수가 있다. 중요하죠. 그리고 등록기관과 국립 연명의료기관 홈페이지에서 작성 여부 열람 가능하다. 등록기관에서 열람이 가능하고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에서도 열람이 가능하다. 이게 또 올해 교재에 나온 내용입니다. 열람할 수 없다가 아니에요. 의료기관에서 열람이 가능하다 하면 땡이에요. 병원은 안 됩니다. 그 사실만 알 수 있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어, 작성할지 고민하는 단계부터 누구와 가족과 공유를 해야 돼요. 가족에게 무조건 말하라고 해요. 거의 직원분들이 이걸 쓴 사람들에게 무조건 오늘 가서 가족에게 내가 이걸 사용, 썼다라는 걸, 작성했다라는 거를 알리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연명의료 유보나 중단에 관한 결정과 이행은 의료기관 윤리위원회가 설치된 의료기관에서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선 중요한 거는 이 위로가 좀 많이 중요하죠. 어떤 거는 중단하는지, 어떤 거는 가능하는지, 그리고 철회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열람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